자, 안녕하십니까. 오후장 주도주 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지수는 지금 약보합 수준, 뭐 크게 좀 밀리지는 않아요. 그죠? 오늘 어쨌든 뭐 이 차 전지 쪽이 워낙 강하게 지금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 포스코 퓨처, 뭐 포스코 홀딩스, 엘지화학까지 사에서 육 퍼센트까지 급등을 가져가면서 지수를 끌고 있고, 그런데 오늘 시장을 가만히 보면 이런 양상이에요. 아무튼 뭐 이 차 전지 쪽은 이제 어쨌거나 최근에 뭐 중장기적으로 하락을 보였던 그런 이제 또 업종이기도 하고, 또 최근에 이제 어, 전기차의 화재가 또 발생을 하면서, 그죠? 또 주가가 좀 바닥에서 좀 꿈틀꿈틀 했는데, 근데 이제 에, 트럼프가 어쨌든 당선이 되면 전기차의 보조금을 폐쇄하겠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 미국의 지금 전당대회, 민주당 전당대회를 하는데 거기에서 뭡니까, 그죠? 해리스가 승기를 좀 잡아가는 분위기잖아, 그죠? 오바마까지 지금 나와서 연설을 해주고, 어? 그러다 보니까 오늘 시장도 조정받는 틈에서 낙폭이 심했던 이 차 전지 쪽이 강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중심에 외국인들이 매수를 강화시키면서, 그러니까 최근에 엘지, 어, 엘지 같은 경우는 외국인의 매수가 꾸준히 유입이 되다가 오늘 뭐 극대로 땡겨버리니까. 그럼 요거는 이제 상승폭 자체는 어느 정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정도 맞추면 될 것 같고, 포커스를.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바이오, 상대적으로 이제 바이오는 오히려 약하죠. 사실 오늘 바이오의 가장 큰 이슈는 어, 유한양행의 렉라자가 미국 에프디에이의 병용으로 승인을 받았거든요. 이 자체는 어떻게 보면 제약 바이오, 우리 국내 토종이 에프디에이의 신약 승인을 받았다는 거고, 이 자체가 벌써 매출로 이루어지는 거고, 국내에서 허가가 났으니까, 그죠? 이게 상당히 큰 호재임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오히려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바이오 전반적으로 좀 밀리는. 근데 오늘 이제 바이오의 대장이라 볼 수 있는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는 뭡니까? 강하게 지금 지키고 있죠. 그죠? 지금 셀트리온도 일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고, 삼성바이오는 이 점 오 퍼센트나 지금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한미약품이라든지 뭐 대웅제약, 그죠? 종근당, 그러니까 전통 바이오, 그리고 뭐 유한양행도 지금 플러스를 내고 있고, 그게 이제 또 보톡스 부분에서 메디톡스가, 그죠? 그래서 오늘 녹십자라든지 종근당이라든지 한미, 한미약품이라든지 이런 쪽이 강세를 보여주면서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가, 그죠? 그럼 이제 오늘은 어쨌든 승리는 뭐야? 승자는 아무튼 이 차 전지가 승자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결국 어제까지 반도체 삼, 어, 이쪽 삼성전자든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든 끌고 온 상황에서 그쪽이 이제 어제 미국이 조정을 받아버리니까 조정을 받고, 그리고 이제 오늘 바이오는 상승 추세에서 조정을 받은 상태에서 가려고 하다가 밀리는, 약간 밀리는 양상이고, 반면에 이차전지 쪽은 낙폭 과대 부분에서 이제 바닥을 확인시키는, 이렇게 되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어, 해리스 후보가 당선이 되면, 그죠? 이차전지 쪽은. 근데 이제 근본적인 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근본적으로는 주가는 기업의 실적과 성장이거든요. 그죠? 근데 지금 이제, 어, 약간 뭐라 그럴까? 이차전지 쪽은 실적도 지금 다 좋지 못하잖아. 그죠? 그 성장 부분에서도 과거처럼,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어, 이차전지 쪽은 십 년치의 실적을 땡겨서 주가가 부양을 작년, 재작년 받았잖아. 그죠? 그래서 여기서 지속적으로 상승하기가 좀 힘들게 볼 수 있는 것이고, 반면에 이제 오늘 비록 유한양행이 뭐, 물론 단기적으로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점에 살짝 매도해서 단기 투자자들은 그렇게 한 게 맞는 것이에요. 그죠? 그러나, 어, 유한양행 정도는 저는 그래요. 단기도 물론 중, 좋고 하지만 중장기적으로 나와도 충분히 성장 있는 종목이고 기업입니다. 제가 어제도 이제 셀트리온 시간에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앞으로의 유한양행에 있어서 실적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이해하시면 될까요? 그래서 오늘, 어, 딱 양대 산맥, 하나는 낙폭 가대의 어쨌든 이차전지가, 그죠? 또 때마침 이제 민주당의, 어, 해리스의 전당대회와 관련된 부분에 우호적인 뭐 여론조사도 좋게 나오고 있으니까. 또 하나는, 어, 바이오 부분에서 물론 바이오가 전반적으로 하락 조정은 하고 있지만 대장으로 볼 수 있는 시가총액 상위의 셀트리온과 또 삼성바이오가 살아있고, 그리고, 어, 오늘 신약 승인받은 유한양행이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살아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전통 제약바이오, 한미약품을 비롯해서 이런 쪽, 그 부분을 가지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 그렇게 딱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오늘 빠지고 있는, 올라가고 있는 뭘 선택할 것인가, 그죠? 이 부분 답이 딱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저는 그래요. 주식을 막 이것저것 매일 뭐 볼 필요가 없어요. 주도 반열에서만, 그죠? 완급 조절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제가 과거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죠. 증권사에서 일반 개인 투자자들의 수익률을 조사를 해보니까 매매가 가장 많은 투자자가 손실이 가장 크고요. 수익률이 가장 적고 손실이 크고, 반대로 매매가 가장 없는 투자자들이 보니까 수익이 가장 크고 손실이 적더라. 그죠? 그런 통계가 지금도 유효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매매를 하면은 그럴 것 같지만 그럴 수 있는 주식이 있고 그렇지 않은 주식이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 제가 이제 재밌는 지금 또 하나 이슈를 던졌죠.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반도체의 성장, 에이아이 성장이잖아요. 그죠? 엔비디아 성장, 실적. 셀트리온은 바이오의 성장과 실적. 그죠? 미국도 어쨌든 뭐 오바마가 됐던, 어, 트럼프가 됐던 약가 인하에는 바이오시밀러를 뭡니까? 그죠? 이제 뭐, 어, 그 뭐라고 그러죠? 자, 잠시만요. 자, 그래서 그런, 거기다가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 그래서 그, 그런 부분으로 시장을 조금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안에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오늘 여전히 외국인들은 이백오십육억, 어쨌든 매도를 좀 하고 있는 모습이야. 그죠? 근데 기관들 중에서 제가 아침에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금융투자 쪽의 수급이 긍정으로 하여튼 작용이 되면 시장은 나쁠 건 없다는 뜻이야. 그죠? 이제 오히려 연기금은 뭐 매수를 하면은 또 오히려 확 밀어버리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 금융투자 쪽은 결국은 프로그램이거든요. 그죠? 그런 측면에서 오늘 나름대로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고. 자, 그래서 이제 안에 내용 부분을 좀 들어가 보면, 오늘 어쨌든 뭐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그냥 인정하세요. 왜? 하이닉스는 뭐 워낙 급등을 한 상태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셀트리온과 하이닉스를 놓고, 그죠? 누가 이십만 원에 안착을 하고 누가 앞으로 더 좋은 흐름을 가져갈까? 저는 뭐 당연히 셀트리온은 시세가 전혀 안 났잖아. 그죠? 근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시세가 좀 많이 났고 반영이 많이 된 상태고, 셀트리온은 짐펜트라의 미국의 성장에 전혀 지금 반영이 안 된 상태거든요. 그죠? 주가 부분에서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앞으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비교하면은 좀 재미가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자동차 쪽은 뺄게요. 빼고 이 차 전지 부분에서만 시간이 없으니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이 차 전지하고 바이오 쪽에서만. 자, 아, 지수는 그냥 볼게요. 지수. 지수는 양봉이야. 괜찮죠? 양봉, 그죠? 지수는. <clears throat> 자, 먼저 이제, 어, 이쪽 엘지에너지부터 볼게요. 엘지에너지. 엘지에너지. 자, 아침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어쨌든 장대 양봉이야. 그러니까 엘지에너지가 이제 그동안에 쭉 하락 추세를 타면서 장대 양봉을 한 번씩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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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그죠? 이제 바닥은, 바닥은 이제 만든 거잖아요. 언제부터? 올 유월 달부터. 유월 달부터 저점 만들어 놓은 상태죠. 그럼 여기서 이제 앞으로 뭐 좋은 또 예를 들어서 뭐 호재성 부분이 보여, 비춰진다면은, 빈다면은 뭐 상승 추세를 돌릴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일단은 백이십 이동 평균선을 돌파할 때까지는 여전히 역배열이라는 거예요. 그죠? 이제 이십 일도 올라서기는 서니까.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아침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삼십칠만 오천 원까지 정도는 거죠. 조금 문을 내놓을 필요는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공, 공공육사공공, 누구? 에스디아이. 자, 에스디아이는 오늘 강한 장대 양봉 이십 일 뚫었죠. 그죠? 이것도 계속 지금 하락 추세에 보였다가. 그럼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결국은 뭐예요? 이것도 지금 삼십만 원대는 바닥이었잖아요. 그죠? 한 삼십오만? 한 삼십오만 원까지. 아니면 삼십육만 원까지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역배열 대이격 부분에서 낙폭 가대에 의해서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뭐 예를 들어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퓨처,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뭐 한 이십사만 원 수준. 그죠? 또 뭐 엘지화학 공오일 구일공, 엘지화학은 처음이니까 엘지화학도 오늘 처음 이제 바닥에서 머리를 드는 거니까 이것도 잘하면 한 삼십사만 원까지 되는 거죠. 충분하죠. 삼십사만 원까지는. 뭐 그러지 않을 수도 있고요. 만약에 바이오가 뭐 내일부터 올라와 버린다면 이쪽은 또, 그죠? 그래서 역배열 대이격에서 나오는 부분이다. 그럼 이제 이쪽에 코스닥 쪽에서 에코프로, 에코프로, 그죠? 이것도 뭐 오늘 좀 약하지만 그래도 또 올라오겠죠. 왜? 바닥은 이제 거의 보여줬으니까. 또 에코프로 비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 뭐 단기를 활용할 수는 있어요. 그죠? 뭐 한 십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는 충분히 수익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그죠? 그러나 그 단기를 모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기존에 만약에 뭐 오랫동안 물려서 계신다면 이번 상승에서, 그죠? 주도주로 좀 바꾸는, 그러니까 가장 기본은 그러니까 실적과 성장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실적. 그럼 앞으로 그래서 연말까지 실적과 성장 부분에서는 오히려 반도체나 바이오가 더 실적과 성장은 좋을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이차전지가 뭐 삼 분기 실적이 좋아지겠습니까? 그러나 삼 분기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반도체, 하이닉스가 됐던, 또 삼 분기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뭐 바이오, 셀트리온이든 그런 부분들로 접근하면 간편하죠. 에코프로, 또 에코프로 마찬가지. 에코프로, 그죠? 에코프로 똑같은 게 있어요. 그죠? 똑같은 게 있어요. 그럼 뭐 코스모, 근데 코스모 신소재는 뭐 엘엔에프나 코스모 다 똑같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바이오 넘어갑니다. 자, 바이오는 이제 공육팔이칠공 셀트리온. 자, 오늘 지금 어쨌든 양봉이야. 그죠? 그러니까 어제는 이십 일 막 급박을 하고 했어. 오늘은 뭐예요? 오늘은 이제 사라져가 끝나는 거거든요. 그죠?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도 뭐 검은머리 외국계 신한이 좀 매수가 유입이 되고, 그냥 크진 않아. 오늘 거래가 예를 들어서 어제보다 조금 늘어난 거니까. 거래 늘고 증가. 그럼 이제 자사주공을 끝나고 나면 이제는 셀트도, 그죠? 조금 뭐야, 주가에 반영될 수 있는, 결국은 짐펜트라가 미국에서 이제 계속적으로 뭡니까? 시장 점유율을 높여 나가고 있잖아요. 지금 이제 시장 점유율이 벌써 사 퍼센트까지 왔어요. 짐펜트라에. 대단한 겁니다. 그 어저께인가 그저께인가 왜 알에이 부분, 류마티스 부분도 이거는 엄청난 시장이에요. 류마티스 부분을 포함하는 부분에서 미국에서, 그죠? 티엔에프 알파 억제제 부분과 연동을 시키면 거의 뭐 오십사 호도 되니까요. 그래서 셀트리온은 말씀드린 것처럼 하반기 부분에서 부익부 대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삼성바이오. 오늘 삼성바이오 강하죠. 그죠? 삼성바이오. 자, 오늘 이십 일 올라서고, 그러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막 잡아 눌러가지고 바이오를 못 가게 끌고 땡기고 또 센터도 땡기는데 오늘은 이제 뭡니까? 그죠? 소폭 상승을 시키면서 지금. 그래서 바이오의 어떻게 보면 시가총액 상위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 그리고 이제 오늘 유한양행. 유한양행. 그죠? 비록 주가는 고점에 밀렸지만 오늘 뭐 당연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뭐 아침에 그래서 고가에 단기적으로 매도하신 분 잘하신 분들이고요. 지금 뭐 주가가 많이 밀린 상태에서, 그러니까 아침에 안 팔았다는 것은 단기 안 한다 이 뜻이잖아. 그죠? 단기 하는데 오늘 뭘 팔, 팔 필요 뭐가 있어요? 아시겠죠? 유한양행도 중장기로 나와도 좋은 주식이다. 이런 말씀을 한 번 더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이쪽에 오늘, 에, 알테오젠, 이쪽, 이쪽도 오늘 저, 조정이 안 계시는지 강하니까, 조정 알테, 리가, 리가캠, 자, 조정이야. 그죠? 에이비엘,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 근데 오늘 뭐 한미약품, 이런 쪽은 어때요? 그죠? 한미약품. 이런 쪽 오늘도 또 플러스를 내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바이오 부분에서는 어쨌든 대장들이 그래도 살아있다는 거. 그죠? 그럼 오히려 오늘, 내일, 막, 내일도 만약에 이차전지가 막 올라가, 땡겨. 그러면 또 내일도 바이오는 조정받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제 하나, 오늘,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늘 크게 뭐 하락을 하니까 반도체 부분에서 뭐 이수 페타시스라든지 또 한미 반도체라든지 유진테크 이런 쪽도 좀 여러분들이, 그죠? 눈여겨볼 필요는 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실적과 성장 부분에서는 물론 미국에 이제 그쪽이 좀 밀리니까 그렇지, 바이오와 반도체, 자동차는 조금 처집니다. 지금 자동차는 그죠? 조금 마켓가 좀 나오기도 하고, 자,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을 너무 여러분들이 폭넓게 보는 것보다는요, 이렇게 좀 압축을 해서 보면, 그죠? 순환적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일곱 시 셀트리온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